안녕하십니까, 냉동인간TV 기능공입니다. 네, 오늘은 2018년 10월 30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하는 방송은 어제 제가 녹화를 한 게 핸드폰으로 들으니까 소리가 너무 작게 들리더라고요. 어제 편집할 때는 컴퓨터로 해서 그런지 이 정도면 적당하겠다 싶었는데 핸드폰으로 들으니까 영 아무 무슨 소리가 하는지도 하나도 안 들리더라고요. 또 주변에 시끄러우면 또 안 들리고, 그래서 제 업로드를 하기 위해서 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일단 제가 이 전체적인 냉동 사이클에 대해서 뭐 부품이나 설명하기 전에 일단 구조 먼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하고 있고, <laughs> 그래서 솔직히 말하자면 제가 이걸 어제 뭐 사이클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내용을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제가 얘기를 하려다 보니까 이게 말이 아무 말 대잔치가 되고 뭐 이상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도 녹화를 했다 지웠다 했다 지웠다 몇 번 했는데 일단 제가 먼저 공부를 하고 정리를 하고 제가 하는 게 매끄럽게 진행이 될 것 같아서 일단은 그 준비하기 전에 뭐 간단한 구조 먼저 이렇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네. 일단은 이게 대략 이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게 지금 공냉식 냉동기고 뭐 일명 뭐 CDU라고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합니다. 예. 일단은 이 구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공장 같은데 옥상이나 옥외에 뭐 보시면 이런 냉동기들이 아마 설치가 돼 있을 거예요. 이걸 공냉식 냉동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일단 외관 구조를 보시면은 뭐 대략 여기 응축기가 있고 응축기 팬모타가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응축 팬모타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팬모타 두 개가 달려 있고 여기 모타 달려 있죠. 그리고 고압 압력 게이지가 3개 있을 거예요. 고압, 저압, 유압 이렇게 있습니다. 고압은 고압 쪽에 있는 배관에서 따서 지금 현재 고압을 압력 게이지를 확인하는 거고, 그리고 저압은 이제 저압 측에서 따가지고 지금 저압이 얼마인지 뭐 확인하는 거고, 유압은 유압 압력이 얼마인지 또 확인하는 역할을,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기본적으로. 나중에 뭐 정비를 하신다 보시면 얘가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것만 게이지만 봐도 이제 좀 짬이 좀 되시는 분들은 아, 얘가 어디가 고장났, 어디가 좀 이상하구나 하는 걸 압력만 봐도 충분히 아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아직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대략 이제 뭐 저압 압력 상태를 보면 아, 창고 온도가 어느 정도 되겠구나, 그리고 그 상태를 봐서 얘가 어는구나, 아니 증발기가 얼고 있구나, 안 얼고 있다는 거를 대략은 이제 좀 알 것 같더라고요. 네. 일단 외관 구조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응축기고, 그 다음에 일단은 뭐 이 도어를 열게 되면은 이렇게 압축기랑 기타 부속 장치가 이렇게 들어있을 거예요. 그거는 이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요 도어를 열어서 확인해 보시면은 일단 내부에는 이렇게 압축기가 이제 기본적으로 설치돼 있고, 그 다음에 유분리기, 그 다음에 아까 말한 응축기 부분 있고, 그 다음에 수액기, 그리고 드라이어, 그 다음에 전자변, 액면계, 팽창변, 액면계 여기까지, 액면계, 그 다음에 여긴 지금 나중엔 창고 쪽에 설치됐거든요. 여기 떠나서 여기 유분리기 여기까지 요 안에 다 도어를 열어보시면 그 부속품들이 다 배열돼서 설치가 돼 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이런 팽창변이나 증발기는 자기가 인위적으로 온도를 떨구고자 하고 싶은 곳, 거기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기를 보면 저희 예를 들어서 저는 회사 내 저온 창고가 있으니까 저온 창고가 내 유니트 쿨러하고 팽창변이 설치되어 있어요. 네. 일단은 고온 고압의 수액기에서 수액기를 여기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수액기 지나서 이렇게 걸쳐서 이제 액면기 걸쳐서 이제 팽창변 고온 고압의 뭐 냉매가 이게 와서 팽창을 한 다음에 이 열교환을 해서 이렇게 여기 저온 창고에 온도를 떨치는 역할을 하는 거죠. 네. 거의 뭐 냉동기 뭐 4대 사이클이라고 하면은 압축, 응축, 그 다음에 팽창, 그 다음에 증발, 이렇게 4대 원리로 됐고, 이렇게 크게 가장 중요한 게 크게 해서 이게 기계적으로 순환을 하면서 반복적으로 순환을 하면서 여기에 저온 창고의 온도를 또 낮춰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네. 일단 제가 이런 각각 부품의 명칭에 설명하기 전에 먼저 준비를 하는 기간에 먼저 이렇게 일단 구조에 대해서 이렇게 간략하게 얘기를 해드렸고, 제가 아마 누구를 알려드리기에는 조금 많이 부족한 감이 좀 있긴 있어요. 있지만 그래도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의 부분에서 이렇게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하고, 혹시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저도 배워야 되니까 저도 참고를 하고 또 수정할 거 있으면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누구를 이렇게 강의를 해서 알려준다는 것보다는 그냥 제가 알고 있는 지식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공유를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방송을 시작했고, 아무래도 공조냉동 전문 채널이다 보니까 이제 크게 벗어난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아마 이 위주로 하고, 간혹 제가 이제 일상이나 여행 간 영상을 좀 한 번씩 올리고 어쩌다 한 번씩 올릴 것 같고, 크게 이렇게 벗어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나중에는 뭐 제가 기회가 되면은 이런 압축기, 유분리기 뭐 이런 것들 한번 뜯어가지고 분해해서 제가 보여줄 수 있으면은 그런 영상도 한번 찍고 싶고, 냉동 관련 공구의 리뷰에 대해서도 찍고 싶은데 아직 여건이 안 돼서 일단 이런 강의로 해서 제 먼저 기본 먼저 차근차근 쌓으려고 합니다. 네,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이 내용에 대해서 좀 정리, 이제 다음에 또 강의를 하려면, 그냥 얘기를 드리려면 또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네, 이 영상을 마무리하고 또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